나눔이란 얘기를 많이 하죠, 그죠?
네.
네, 마가복음 육 장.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네, 네, 그렇게 돼 있죠.
아멘. 네.
이거 뭐 애, 아이가 떡을 냈다 이런 얘기는 없네, 그죠?
어, 그러게요.
여기는 마가복음 버전에는.
네.
그리고 여기에 제일 먼저 나오는 이게 오병이어 얘기잖아요.
네.
먼저 쓰여졌으니까 마가복음이. 거기에 보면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단어가 나와요. 삼십구 절인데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구 절.
이게 이제 떼를 지어 앉았다, 떼를 지어 함께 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누가 앉게 했냐면 제자들이 앉게 하도록 제자들에게 명령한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 떼를 지어 앉아있게 하라고.
제자들이 응, 예. 그렇지. 그때 떼를 지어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숨포시아, 숨포시아예요.
어, 뭔가 비슷한데요?
음, 여기 있죠.
예, 예.
아까 봤잖아요. 숨포시아, 숨포시아. 아까 우리가 본 건 숨포시오는 단수고 아는 복수예요. 그러니까 숨포시아, 숨포시아 앉게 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헬라어로 얘기하면 숨포시아, 숨포시아 앉게 하셨다. 그 안, 앉다도 아나클리노예요.
음.
아나클리노. 그죠? 아나클리노는 뭐냐면 아나는 위고 클리나이는 기대다예요.
아, 그러면 또 이런, 이렇게.
그렇지. 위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기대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상을 고려할 때 이거를 떼를 지어 앉게 하셨다 번역하면 원문의 뉘앙스가 하나도 전달되지 않아요.
그러네요.
예, 예.
앉아있는 네. 거는 이런 느낌이니까요.
그렇지. 근데 이때 예수님의 일 차 청중들 있잖아요. 이걸 들은, 예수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에게 이 얘기, 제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여기 이 무리들을 숨포시아 숨포시아 아나클리나이 하게 해라.
네. 음. 음.
이렇게 하면 이 사람들은 딱 그 순간에 설명이 필요 없는 거야.
음.
딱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뭐 어떻게 앉으라는 걸로, 앉게 하라는 걸로 이해했을까요?
비스듬히 기대어 누워 심포지움 하듯이.
그러니까 뭐 심포지움 하듯이, 그게 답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떼를 지어 푸른 풀밭에 앉게 하셨다 하면 안 돼.
음. 음.
심포지움 하듯이, 마치 심포지움 하는 것처럼
음.
앉게 하셨다, 눕게 하셨다, 이렇게 해야지.
음.
기대어. 아나클리논 눕다니까.
그러니까 심포지움이 어 헬라 문화식의 심포지움은 기대어 눕는 듯이 있어서 하는 행위들이었으니까.
음. 음. 예, 그, 그것, 그 자세도 그렇고, 심포지움 하는 것처럼은 다 기대어 눕고, 또 대형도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어, 그 풀밭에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기록을 보면, 어, 집마다, 어, 심포지움 하는 방이, 저녁 향연하는 방이 있지만, 그 향연하는 데보다 사람이 더 많이 오면 야외에서도 기대어 누웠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야외 심포지움이죠.
아. 음.
그러면 이 심포지움, 오병이어 얘기는 나눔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 얘기는 적어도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심포지움 얘기.
아 축사를 하시고 열두 강주리가 남았다라는 네 예.
그러니까 축사는 예, 감사기도를 드리고, 예. 이거는 예수님의 심포지움의 모습을 담고 있는 거지. 예수가 베푸신 심포지움이에요, 이거는.
음. 음.
예.
심포지움에 항상 뭔가 축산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들이 있었으니까.
안 그래요. 심포지움에 꼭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근데 원래 식사를 하고 뒤에 심포지엄 있을 때 그 중간에 감사 기도를 드렸잖아요.
음. 감사기도를 드렸지만 그거는 유대인들의 얘기지. 유대인만 하는 게 아니에요. 심포지움은. 자기가 믿는 신한테 한 거지.
어.
꼭 하나님께 그런 거는 너무 유대적인, 그러니까 문화를 좁게 보는 거고, 자기가 믿는 신들에게 이 빵을 주신 분께 감사하는 거죠.
음.
그래서 포도주 마실 때는 디오니소스에게 감사하고 그랬던 거죠.
음. 아.
예. 그러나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겠지.
음.
예. 그런 건데 기도가 문제가 아니라 심포지움을 했다는 얘기예요.
음.
음.
예수님이 심포지엄을 하신 것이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세, 예수의 심포지움은 이게 보면 세상의 심포지움하고 다른 거야.
네. 아 다른 점이 있다.
예, 있는 거죠. 그래서 먹는 걸 연구할 때 우리는 세 가지인데, 누가 먹었나, 무얼 먹었나, 어떻게 먹었나, 이 셋을 연구의 주제거든요.
음. 네.
예, 이런 연구는 재밌죠.
예.
<laughs> 그러니까 무얼 먹어, 누가 먹었나. 세상의 심포지움은 누가 먹는 심포지움이요?
있는 사람들.
그렇지. 아주 딱 간단히 얘기하면 높은 사람들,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네.
아주 시, 그냥 쉽게 쉽게 빡 가버리자고.
그냥 권력자들이 하는 심포지엄.
그렇지.
그러니까 왕릉에도 아니 그 왕의 거 유골함에도 예.
어, 그렇지. 그 필리포스 이 세도 있고 황제도 하고 또 동네 높은 사람들이 하는 거죠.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심포지엄은 완전 다르네요.
심포지움을. 어, 누가 참여했냐면 여기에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무리. 이 무리에 대해서 헬라어가 오클로스예요.
네.
오클로스. 그 민중신학에서 민중으로 번역하는.
예. 음.
그러니까 오직 안 바빴으면 예수님을 따라다녔겠어요.
<laughs>
며칠씩. 거기다 이 세상에 희망이 없는 거야. 예수 얘기가 재밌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기득권자들은 예수님 얘기가 재밌을 수가 없어요.
음. 그쵸.
세상이 재밌지. 그런 사람들이 참여했는데 남자만 오천 명이었대. 그럼 남자만 모였을까?
아니요.
이제 세기 귀찮아서 남자만 셌나 봐.
네.
그러면 남자만 오천 명이면 오천 가정 정도 되겠다. 그죠?
<gasps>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누가 왔다는 얘기야, 이거는. 한 마을 사람들이 다 왔다는 얘기야.
아.
빠진 사람 없이 다.
엄청난 음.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심포지움이 아니라 마을의 사람들이 다 온 대동, 대동잔치 같은 심포지움이죠.
음. 누구나.
예수님 심포지움이.
음.
뭘 먹었나? 황제의 심포지움은 뭘 먹었겠어요?
포도주와 값비싼 음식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육고기를 먹었죠.
고기. 예.
예수님의 심포지움은 물고기를 먹었죠.
네.
왜? 모든 고기는 누구 거냐면 황제의 것이야. 근데 호수와 바닷속에 있는 고기는 주인이 없어. 그건 하나님의 것이에요.
아.
법으로 그래. 먼저 잡는 사람이 임자요. 하나님의 자연의 것이야.
네.
근데 그거는 이제 해석을 하면 하나님 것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근데 맛도 있어. 대표적인 한식 음식 중에 하나거든. 생선이 맛있어서.
네.
그러니까 누가 먹는 거야 이거는. 누, 뭘 먹는 게 하나님이 먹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황제의 고기를 대신해서 하나님 주시는 고기를 먹는 거지.
<gasps> 엄청 기득권자들이 왕에게 속한 육고기를 먹는 심포지엄이 아니라 그 누구나 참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물고기를 먹는다.
응, 응. 그렇지. 예. 그리고 어떻게 먹었냐?
예.
이게 중요한데 로만 다이닝이라는 책이 있어요. 로마의 식사라는 책에 보면 그 사람이 뭘 연구했냐면 식사 자리, 심포지움 자리의 자세, 몸의 자세 이런 것만 연구했거든요.
네. 네.
그 사람 얘기 결론은 뭐냐면 높은 사람일수록 더 이렇게 더 많이 기댄다는 거야. 예, 거만하게.
거만하게요.
완전히 릴렉스. <laughs> 근데 좀 계급이 낮을수록 조금 항상 이 사람의 얘기에 내가 탁 응답할 수 있는 긴장이 좀 있는 게 음, 그런 게 있고, 저렇게 지금 무덤에 저렇게 심포지움 하는 무덤 비석이거든.
<laughs> 바로바로 응답할 수 있는 긴장된 자세. 예.
저기가 시신을 아래다 놓는 건데 보면 심포지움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주인공이 가운데 있는 남자, 그죠?
네. 기대어서
예, 그 다음에 여자는 어떤 자세로 있냐면 앉아 있는 거야.
네.
근데 심포지움에 나오는 사람은 셋이에요.
하나는 남자, 주인공, 기대 누워 있어.
네. 예.
여자가 참여하는 경우는 발 끝에 앉아 있어.
네. 어 지금 발끝에 앉아 있네요.
예, 왜, 왜 여자만 그렇게 했냐? 나한테 묻지 마라. 내가 시킨 게 아니거든. 자, 응.
고대 근동사회에서 여성의 지위가 그 낮았으니까 예.
예, 여성의 지위가 저렇게 낮았어. 그리고 저 조그맣게 표현된 사람들 있잖아요.
나 예 아래층에 있는
아래편에. 예, 거기는 누구냐면, 예, 그렇지.
하인들? 노예들?
아이, 자녀가 아니야. 하인들이야.
하인들, 노예들.
노예들, 노예. 정확하게는.
예.
노예의 몸 자세는 뭐예요?
지금 뭐 음 네.
서 있잖아. 딴 것보다 서 있는 게 중요해요. 서 있어.
뭔가를 이고 있네요. 서 있네요.
예, 그것보다 그런 걸 보는 게 아니야. 서 있는 게, 예, 예, 서 있는 걸 봐야지 된다.
그냥 서 있다는 것 자체. 예.
그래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Reclining guest, standing slave. 그러니까 누워 있으면 손님이고 서 있으면 노예다야.
음. 네. 음. 어?
여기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예.
예, 그 캐치를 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먹었냐? 누가 누가 기대냐면 오클로스는 기대인 거야.
네.
그들은 손님이에요.
네.
그런데 예수님과 조, 저기 제자들은 어떤 역할을 했어요?
오히려 섬기는 역할 네 노예.
서 있었지. 그들의, 그들의 역할은 노예인 거예요.
어머.
거기서 식사 자리에, 심포지움 자리에 노예야.
완전 역전이었네.
그래서 사람들이 오면 앉도록 하고, 이건 누가 하는 자리, 일이냐면 노예들이 하는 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
예. 노예들이.
이건 노예가 하는 일.
이것도 노예들이.
다 먹은 다음에 음식을 거두어 드리는 것. 전부 다 노예가 하는 일이에요. 그 다이닝 룸의 노예를 누가 했냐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한 것이에요.
어.
이거는 그 다이닝 룸의 노예가 그렇게 낭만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이, 그 천대받는 일이거든요.
음.
그게 토한 거 받아내고, 이 사람들은 또 그렇게 마셔도 안 일어나. 앉은 자리에서 토해내고 또 마셔.
음. 음.
그런 일들을 다 누가 했냐면 노예가 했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기서 역할이 노예였다 하는 것은 이 심포지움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은 단번에 알 수 있는 거야.
음.
서 있으니까.
네.
그리고 누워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심포지움에 참여도 못했을 것 같은 사람들이에요. 한 번도.
네.
그런 사람들이, 그 사람들 같으면 종일 수도 있는 거야.
네.
세상에.
세상의 심포지엄에는 종의 위치에 있던 사람들도 예수님의 심포지엄에서는 오히려 누워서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심포지움에서는 다 누워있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질서가 완전히 뒤집어진 그런 모습을 예수님의 심포지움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은 일부러 지금 그렇게 세상에서 하는 심포지엄의 관계, 사회적인 계층 관계를 완전 역전시키신 거네요?
음, 음. 뒤집어 버렸죠. 확, 확 뒤집어 버렸죠. 예, 그래.
그 이유는 뭘까요?
예, 거기에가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아.
그래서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표현되려면 가장 낮은 사람을 섬기는 걸 통해서 표현되는 것이에요.
음.
그게 옛날에 이제 민중신학에서는 이거는 하나님 사랑의 당파성, 편파성 이런 얘기를 했다면 사실 그 당파성에서 보편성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 사람, 어, 어디부터 자르냐면 위에부터 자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제일 밑에 사람을 섬겨야 그 윗사람들까지, 그 하나님이 위에 사람 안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사랑의 가능성은 다 열려 있어.
네. 같이 섬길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배제되어 온 가장 밑에 사람들을 섬김으로
음.
전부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다.
음. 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피라미드 구조라고 하면은 위에만 챙기는데 하나님은 이 아래부터 먼저 챙김을 통해서 그 위까지 모두가 골고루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게 만드셨다.
음, 음, 음. 맞아요. 받게 되었다. 예, 그런 얘기죠.
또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신 게 예수님의 이 심포지움, 특히 지금 마가복음 육 장에 나와 있는 오병이어다.
음. 음, 예, 오병이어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이제 종 기독론. 예수님이 누구였냐?
음.
예수님이 종으로 오셨다.
음.
그게 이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에 그 칼멘 크리스티 그리스도 찬가라는 시, 시가 있잖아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 여기 보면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당연하게 생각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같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거를 incarnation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incarnation 신학이 엄청 중요한 것 같잖아요. 모든 많은 신학자들이 incarnation에 대해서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모습을.
네.
근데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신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왔다는 얘기는 완전 새로운 얘기는 아니에요.
왜요?
엄청 많아, 신화 속에.
아, 일반 다른 문화의 음.
그리스 문화, 문학 속에 많아요. 그런 얘기들이. 근데 문제는 와서 뭐 했냐 하는 거야.
어, 이거는 확실한 차이가 있네요.
예. 그러면 거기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우스 같은 신이 예쁜 여자만 보면 내려와요.
음.
그래서 그 여자 남편으로 변장하고 얼마나 정력이 좋은지 밤의 길이를 세 배로 늘려가지고 흥탕하게 즐기다가 올라가고 거기에서 이제 그 히어로가 태어나고 그러거든요.
결국 신들이 인간 세계에 내려온 건 자기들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함이었으나
신인, 신과 인간. 그렇지. 자기들 위해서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혹은 또 인간을 테스트하려고 내려오거나 이런 건데 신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내려와서 가장 낮은 종의 모습을 했다.
예.
그것도 또 제일 낮은 사람을 섬겼다 하는 이야기는 신화나 문학에 없는 얘기예요.
음.
그 얘기 뭐냐면 인간의 상상력을 벗어난 얘기라고.
음. 네.
인간이 상상하지 못하는 얘기를 지금 이 성경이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다.
음. 음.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서 배제될 자는 없다는 것이에요. 예, 모든 피조물이 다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하나님 사랑의 보편성.
아멘. 음. 음.
이것이 이 오병이어 먹고 마심 통해서 얘기되고 있는 하나의 가치다, 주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음. 음.
예. 예, 오늘 저는 이 정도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들었어요?
일단은 교회 안에서도 아무래도 교회 현장에 있다 보니까 계속 접목하는 것들을 얘기를 듣다 보면 생각이 나는데요.
음. 음.
우리 안에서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대화의 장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예배를 드리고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각자 가기 바쁜 게 현실인데 어, 충분히 마시고 나누면서 이 심포지움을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하면은 좀 더 어, 발전적인 교회의 모습, 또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음. 예, 그 얘기를 삼 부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에서.
네, 그러면 삼 부 때는 교회에 대해서
교회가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예, 예수님의, 예, 예수님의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초대교회는 심포지움 했습니다.
초대교회가요? 음, 음, 네, 삼 강은요, 초대교회 심포지엄의 모습에 대해서 나누는 것으로 하고 오늘 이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